와! 아, 드디어 세 시간 정도 이동을 해서 사막에 도착을 했습니다. 장난 아니죠? 네, 여기 모래가 정말 장난이 아니에요. 진짜 모래가 되게 얇아요. 이렇게 보시면은 모래가 거의 일반적인 모래랑 다른 것 같아요. 저희가 지금 이제 차를 타고 아예 그 사막 중심 쪽으로 들어가려고 하니까 이따가 거기서 뵙겠습니다. 낙타도 보이고 뭔가 딱 느낌이 나는데 어, 일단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서 좀 더 자세하게 이 내몽고가 어떤 곳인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 갑시다! 누구시라고요?
차이나치트키요.
뭘 구독과 좋아요 어떤 거 눌러야 된다고요?
구독과 둘 다 눌러야 돼요.
네. 자, 저희는 이 차를 타고 사막으로 이동합니다. 네, 저희는 그러면 오, 오, 약간 오, 오, 비행기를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. 차, 차량 비행기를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. 장난 아니에요, 드라이브 스킬이. 와, 와, 어우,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이게. 예, 어, 예, 장난 아니에요. 와, 정말 한번 와볼만 한 것 같습니다. 야, 어, 야, 야, 좋아요, 좋아, 어, 야, 좋아. 어, 뭐 사람 날아갑니다. 사람 날아가요. 아우, 예. 어우, 모래가 막 날리는데 장난 아니에요. 어우, 속도는 이렇게 많이 안 나가는, 속도는 한 육십 킬로미터? 이게 사막에 달려서 그런지 정말 체감으로 오는 건 한 백이십 킬로미터 되는 것 같아요. 난리 났어요. 네, 저희는 거의 다 도착해서 어, 밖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희는 지금 내몽고 사막에 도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방금 전에 거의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달렸지만 한 백 킬로미터 이상의 느낌으로 저희가 그 오프로드 카를 타고 여기까지 도착을 했는데, 자, 여기 또 왔으면은 모래썰매 한번 타야 된다 그래가지고 한번 타보려고.
아, 예.
아, 어, 예, 어, 어, 개재밌어요.
내려가시게요. 어, 어디?
어, 어, 어?
한 번 더 가셔야겠는데요?
아이씨, 몸무게가 많이 나가서 그런 건가요?
한 번 더 가셔야겠는데요?
이거 얼마 못 내려왔는데 이거 얼마? 아,
질감이 되게 부드러워가지고 올라가기 너무 힘들어요, 이거.
아씨, 지금
아.
아, 갑니다.
내려가겠습니다. 어, 어, 빠른데?
와, 야, 빨라, 빨라.
빠른데요? 어.
어,
같이 가요, <laughs> 아니.
끝까지 못 내려가는데. 정말 위에. 몸무게가 많이 나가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.
만신창이가 되셨네요.
네, 지금
<laughs>
지금 맛이 갔어요 지금.
어.
아, 아우. 네, 아, 네, 이거 뭐 오프로드 체험을 한 건지 몸에 반신욕을 한 건지 모를 정도로 땀이 많이 나고, 네, 지금 모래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안에 너무 찝찝한데요. 자, 다음 또 재밌는 것들이 많이 기회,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저희가 계속 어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